아, 요번에는 뭐 하시려고 하죠?
예, 제가 이렇게 보리굴비를 이렇게 뼈를 다 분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있는 머리 대가리까지 이렇게 살을 다 분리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래서 손님들이 하도 고추장 굴비를 찾으셔가지고 제가 오늘 한번 직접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고추장 굴비는 보리굴비가 진짜 싱싱하고 품질이 좋으면 고추장에 묻힐 이유가 사실 없습니다. 그런데 손님들이 이제 고추장굴비, 고추장굴비 찾으시니까 오늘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맛있게 바른 살을 제가 이렇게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제가 한 마리 발랐는데 이 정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고추장이 이렇게 보이시죠? 이걸 다 넣고 이렇게 묻혀보겠습니다. 고추장 굴비 드셔보셨나요?
네.
이렇게 묻혀서 그냥 먹을 때와 이게 고추장에 묻혔을 때 어떤 맛인지 제가 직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장갑을 일단 벗고요. 네. 맛있게 묻혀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 여기 보시면 먹음직스럽게 올라와 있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보리굴비만 이렇게 먹었을 때는 약간 꼬리꼬리한 그 냄새가 조금 신경이 거슬렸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보리굴비에 녹찬물을 말아서 먹잖아요. 그런데 고추장에 묻히니까 그런 잡내를 이 고추장이 싹 잡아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집에서 보리굴비 선물 받으시면 이렇게 쪄가지고 살만 살짝 발라내서 집에 있는 맛있는 고추장을 넣고 이렇게 한번 버무려서 드셔보세요.